배고픈 호랑이 한 마리가요, 먹잇감을 찾아 사냥을 나섰는데 때마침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가길래 앞발을 벌쩍 들고서 탁 낚아채려고 하는데 토끼가 날카로운 눈으로 호랑이를 탁 째려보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거나 이 자식아. <laughs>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란 호랑이는 아니, 얘가 뭐길래 이렇게 배짱이 좋지? 하면서 도망을 쳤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날에도 이 배가 고픈 호랑이가 먹이를 찾아 나섰는데 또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가더래요. 다시 앞발을 탁 들어대고 탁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이 토끼가 호랑이의 손을 탁 치면서 탁 째려보는 거예요. 뭐라고 할게요? 자식아, 내가 어제 그 토끼야. 그랬다고 합니다. 이 호랑이가 안 되겠다 싶어서 토끼가 많은 곳을 찾아 다녔습니다. 그래서 토끼가 모여있는 곳에 가서 토끼를 이제 손을 탁 잡아서 움켜잡으려고 하는데 토끼들이요, 씩 웃더래요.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네? 자식아, 소문 다 났어. <laughs> 예, 재미없나요? 제가 유머 감각이 좀 없어서. 예, 호랑이가 토끼를 잡아먹을 기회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세 번씩이나 잡아먹지 못했잖아요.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뜻과 우리 계획을 열심히 계획하고 짜지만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살다 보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될까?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인생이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펼쳐지지 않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잘 먹고 잘 살고 잘 지내는 것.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이 우리 삶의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행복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거보다 더 뭐를 더 우선순위로 두세요? 육보다는 영의 것을 먼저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로마서 8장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예, 자막 띄워주세요.
로마서 8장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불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니라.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틀린 겁니다. 우리의 생각은 육신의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영의 생각인 거예요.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읽어볼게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왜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고 이야기할까요? 사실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왕이 없다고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왜 요구하는 걸까요? 그것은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예요? 우리 뜻대로 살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뜻대로 내 판단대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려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 필요할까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하나님 필요 없죠. 오히려 하나님은 자신의 인생의 걸림돌이 될 뿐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뜻보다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뜻이 우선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의 방식을 하나씩 하나씩 맞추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맞추어 가다 보면은 어느새 나의 삶이, 나의 생각이, 나의 삶의 모습들이 변화져 있고 바뀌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비전이 될 때 여러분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인생에 뭐가 막 막히고 막 잘 일이 꼬이고 안 됩니까? 그럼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5장을 읽었잖아요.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한 바울은요, 2차 전도 여행 때 데살로니가에서 머물면서 4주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때 불만을 느꼈던 유대인들이요, 불량배를 동원해서요, 폭동을 일으킵니다. 이 일로 바울의 일행은요, 베레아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바울은 다시 이 데살로니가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근데 디모데를 통해서 소식을 듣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어떤 소식을 듣게 되냐면은 4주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그 4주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어 예수를 믿고 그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고관과 귀족들이 많았다는 사실을 듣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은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냉대하며 불이익을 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음이 연약한 그들은 어떻게 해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신앙을 버리지 않고 나갔던 거예요. 이에 바울이 그들을 위로하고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끝까지 신앙을 지킬 것을 당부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오늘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겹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 세 가지인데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사람은요, 원하는 것을, 뜻하는 것을 얻으면 기뻐합니다. 일이 잘 풀리면 기뻐해요. 행복하죠. 그러나 뜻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일이 잘 안 되면 어때요? 고난이면 어떻게 돼요? 기쁨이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이 쏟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다 누구나 똑같습니다. 똑같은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면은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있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더 많아요. 더 많을 거예요. 아마 오늘도 오늘 하루 시작한 시간이 얼마 길지는 않았지만 내 뜻대로 안 된 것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실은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핍박이 옵니다. 고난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그들의 생계까지 위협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녀들까지도 무시를 당하고요, 천대를 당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가 나가서 누구한테 한마디 들어도 그 들으면 어때요? 부모의 마음은? 가슴 아프잖아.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데살로니가 상황은 지금 이런 그런 상황이에요. 아니, 이거보다 더 심한, 더 엄한, 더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 상황 가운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뿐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 편지의 내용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빌립보서 2장 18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지금 바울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신은 지금 지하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앞으로 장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암울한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는 거예요? 나는 기쁘다. 나와 함께 너희도 함께 기뻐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어떤 사람은 저 미친 사람 아니야? 나사 풀린 사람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기뻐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장례 설교를 준비하면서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laughs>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내가 그 제목을 딱 보더니만 여보, 이거 장례 설교 조금 거시기하지 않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슬퍼해야 되겠죠. 여러분, 죽음은 슬픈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냈는데 슬퍼하지 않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죽음이란 말 자체는요, 사람들에게는 거리끼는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관점에서, 신앙의 관점에서요, 이 죽음은 꼭 그렇지는 않아요. 죽음은요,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는 관점은 그런 거예요. 죽음은요, 이 땅의 수고를 그치고 영원한 쉼이 있는 천국으로 가는 하나의 관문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죽어야지 우리 어디 가요? 천국 가잖아요. 그래서 이 천국은 고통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이 없는 곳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읽어볼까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여러분, 왜 우리가 죽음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죽음을 우리가 기뻐해야 합니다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도 그곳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도 그곳에 갈 수 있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은 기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의 믿음의 사람들이 다 순교했잖아요. 사자 목이 들면서 찢기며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다 순교했잖아요. 근데 그들이 순교하면서 어떻게 순교한지 아십니까? 네, 웃으면서 순교했어요. 기뻐하면서 순교했어요. 죽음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핍박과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도 필요한 게 뭐예요? 이런 소망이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그 소망을 갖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예요. 근데 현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힘든 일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기뻐할 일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잖아요. 힘들어요. 우리 교회 개척교회도 힘들잖아요. 제가 어떤 목사님 소식을 들었는데 목사님 요즘에 교회가 문 닫는 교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요, 감사했어요. 네, 우리는 아직까지 그런 상황은 아니구나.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뻐해야 할 이유가 충분한 거예요. 사실요, 우리는요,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는 존재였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다 기뻐할 수 없는 존재로 태어난 사람들이거든요. 왜요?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부터 죄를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 아기가 태어날 때 웃으며 태어난 아기 봤어요? <laughs> 그런 아이는 아마 천재 아니면 뭔가 특별한 아이일 거예요. 대부분 다 99.9%는 아기들이 엄마 뱃속에 나올 때 울어요. 아, 왜 울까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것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냐면 고난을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는 게 고난의 시작이잖아요. 그러니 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우는 거예요. 여러분 죄 있는 사람이 기뻐하는 것 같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죄 있는 사람은요, 절망과 공포와 두려움으로 소망을 잃고 죽을 날만 기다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복음을 전해주셨어요. 복음은 복된 소식이잖아요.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 등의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알게 해주시는 놀라운 비밀이 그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듣는 순간에 보화를 찾은 것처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기쁨이 계속해서 유지가 돼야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어느새 그 기쁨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먹기 살기 바빠서. 그렇죠? 먹기 살기 바빠서, 돈 벌기 바빠서, 자식 키우는데 바빠서, 공부하기 바빠서 어느새 그 기쁨은 다 사라지고 자신의 얼굴을 보니까 내 인생 왜 이럴까? 한탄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도요, 잊어버리고요, 쓰지 못하면요, 결국은 쓰레기나 마찬가지입니다. 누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각자 집안에 냉장고가 있잖아요. 그 냉장고 저 깊은 곳에 아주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 그런데요, 바로 넣어놓고서요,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한 달 지나고 몰라요.
몰라요. 잊어버리기 때문에 맛있는 것을 해먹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10가지가 있습니다. 10가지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얻으면은요, 9가지 별거 아닌 거 안 얻어도요, 없어도요, 단 한 가지로만으로 우리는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가장 귀하고 가장 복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에게 주님이 책망하세요. 그 책망이 뭔지 아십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처음 받은 그 은혜의 기쁨을 너희들이 잊었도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시간 여러분들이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에 같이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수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기서 없으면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와요? 5번 나옵니다. 5번 나온다는 건 뭐예요? 나는 아예 바닥이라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옆 사람 마주보면서 앞뒤로 마주보면서 한번 웃어보십시오. 가식적인 웃음인 것 같습니까? <laughs> 여러분, 이 기쁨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놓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정신줄입니다. <laughs> 두 번째는요, 생명줄입니다. 세 번째는요, 기도줄입니다. 이 세 개의 줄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첫 번째가 될까요? 기도줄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기도가 멈추면요, 정신을 잃어버려요. 정신을 잃어버리면 죽습니다. 그래서요, 죽어가는 사람에게 우리가 뭐라고 해요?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 여러분, 기도가 죽은 사람은요, 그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멈추는 순간 우리는 서서히 영혼이 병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숨을 한번 쉬지 말아보실래요? 네, 한번 숨을 한번 참아보십시오. 시작.
네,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지만 10초, 20초, 50초, 1분 지나면 어때요? 죽을 것 같죠. 호흡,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쉬지 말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계속해서 멈춤 없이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니까 일도 안 하고 기도 들어가서 24시간 기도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이야기가 아니라 기도를 쉬지 않으로 마귀가 들어올 수 없도록 틈을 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기도로 계속 채워놓으라는 거예요. 아멘? 바울은요, 계속되는 그런 어려움과 암울한 현실 속에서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에게 믿음이 잃어버릴까 봐 염려가 됐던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잃으면 기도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반대로 기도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면 핍박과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여러분, 세상을 뭘로 이겨요? 믿음을 이기는 거예요. 믿음으로. 데살로니가 성도가 그 위험한 그 핍박 가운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오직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자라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해야. 그래서 중단 없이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해든지 다른 건 모르더라도 너희는 결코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쉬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식사할 때 기도하십니까? 네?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 성우하고 이야기하면서, 성우가 직장 생활하면서 식사 시간에 기도해야 되는데 창피한 거야. 기도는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기도하는데 음식 앞에 놓고 <laughs> 이게 이제 창피하니까 누가 볼까봐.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는요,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식사할 때 기도하고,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고, 설거지할 때 속상하면 기도하고, 시험이 들려고 할 때 기도하고, 남편이 말 안 들으면 기도하고, 예? 일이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자식이 말 안 들으면 속상하면 탄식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뭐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속상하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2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쉬지 말고 기도해라.
소망 항상 기도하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지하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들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옥문이 열리고 손과 발에 차였던 착고가 열렸습니다. 풀렸습니다. 여러분, 옥문이 열리고요, 손과 발목에 착고가 풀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문제가 해결됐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아멘.
바울은요, 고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문제 앞에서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기도하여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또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문제보다 큰 하나님을 여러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아멘.
네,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요, 범사라는 말은 뭐냐면 모든 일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라는 건 어떤 얘기예요? 모든 일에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너희는 감사해야 한다.
감사해.
감사해야 한다. 대부분 사람들이요, 감사할 때 어떨 때 감사합니까?
기쁠
예, 조건이 없으면 감사해야 안 해요? 조건이 없으면 감사 안 해요. 나에게 뭔가 유익이 되거나 누가 나에게 뭔가를 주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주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오히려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삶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감사는 무엇인가를 누리고 무엇인가를 받았을 때에 조건이 있을 때에 감사하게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아도 감사해야 된대요.
아멘.
예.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친절을 베풀지 않아도 감사해야 된대요.
아멘.
운전하다 누가 열받게 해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laughs> 감사합니다. 속으로는 막 불 끓어도. 예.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예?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예. 사람이 누군가 나한테 줘도 안 줘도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해야 된다.
아멘.
감사의 조건이 있던 없던 감사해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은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별빛 주심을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 주심을 감사하면 햇볕을 주시고, 햇빛 주심을 감사하면 밤도 낮도 없는 영원한 세계를 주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벙어리가요, 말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정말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내 말할 수 있게 해주시면요, 내가 정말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응답이 있었게요, 없었게요? 응답이 없어요. 이 사람이 실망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저 앞에 강에 한 사람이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네. 그래서 그 사람을 구했어요. 근데 구하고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장님인 거예요. 장님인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앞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경 속에요, 감사할 일들을 쫙 찾아보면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안 찾아서 그런 거거든요. 안 찾아서 그런 거예요. 수술 받은 사람이요, 뭐 해야 돼요? 방귀가 나와야 되죠. 방귀 나오는 것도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을 먹고 트름하는 것도 소화가 잘 되니까 감사한 거예요. 자식이 속을 썩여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니까 감사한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고난도 불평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은혜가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옛날에 힘들었던 적 많이 있죠. 우리 집사람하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집사람이 옛날에 막 소 밥 주고 막 밭에 가고 벼하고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자기는 절대로 죽어도 농사 안 짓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농사를 지으면 성을 갖지. 그러면서도 이제 처형들하고 가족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는데 그때 이야기를 해요. 그 힘들었던 이야기야. 내가 들으면서 아유 저렇게 힘들다면서 뭔 얘기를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생각하는데, 근데 더 이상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힘들고 죽겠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이야기하면 서로 깔깔거리면서 웃어. 그때가 좋았지. 그래도 지금 이렇게 편하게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고단한 삶도요, 세월이 지나면은 돌이킬 수 없어요. 왜 버릴 것이 없을까요? 그때를 추억하면서 감사함을 우리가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감사가 변하여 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받는 그 핍박 때문에 혹시나 고난을, 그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을까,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을까, 그 마음이요, 그들을 향하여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50편 22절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감사가 사라지면 하나님의 은혜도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마귀가 그 틈을 타서 불평이 오고 원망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은요, 감사할 일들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자, 여러분 감사할 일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러면요, 못 적는 경우가 태반인 겁니다. 평상시에 감사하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은요, 감사할 거 적어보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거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 감사하여 여러분 앞에 닥쳐있는 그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들을 감사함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뜻대로 살지 마시고요, 오늘 세 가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가 뭐였다고요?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두 번째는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세 번째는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